삼십칠 세 두 아이 아빠. 회사 비상구에 숨어 떨리는 손으로 상사의 구두를 닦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톡톡 쳐주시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민수씨, 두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삼 년 전 회사에서 불합리한 구조조정으로 해고당한 후 아버지 집 이 층에 얹혀 살고 있고 삼 층에는 부모님이 살고 있습니다. 이력서를 쓰고 있는 민수씨에게 출근 준비를 하는 아내 수진씨가 뼈 때리는 한마디를 한다.
언제까지 이짓을 할 건데?
그렇다. 집에서 삼 년째 밥만 축내는 아빠이자 남편 그리고 아들. 이게 민수씨의 현재이다.
이력서 쓰면 취직이 돼? 이제 포기하고 배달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이들 학원비, 우리 밥 먹고 사는 거. 나 혼자 너무 힘들어. 이제 어떻게 좀 해봐. 다른 남편들은 과장됐다, 부장됐다, 해외여행 간다 하는데 우린 뭐야? 구질구질한 이놈의 집구석.
아내는 화내며 집을 나선다. 화내는 며느리의 목소리가 윗집 아버지에게도 들렸다. 아이고, 저것들이! 화내고 나가는 아내에게 민수는 아무 말도 못하고 오늘도 냄비에 물을 올리고 라면을 끓인다. 위층에서 아버지가 문을 두드린다.
누구세요?
문 열어. 아버지도 스트레스가 한계였습니다. 민수야, 맨날 싸우는 소리! 동네 사람들이 다 들어. 어제 슈퍼 가는데 옆집 아줌마가 이상하게 쳐다보더라. 아빠가 얼마나 창피한지 아니? 그렇게 들어갈 회사가 없냐? 너는 결혼도 했고 애도 둘인데 아직도 백수로 내 집에 얹혀 살고.
아버지, 면접 백오십 군데 넘게 넣었는데.
그럼 내가 문제 있는 거지? 내 친구는 회사 잘 다니고 잘 사는데 넌 도대체 뭐야?
죄송해요, 아버지. 저도 힘들어요.
뭐가 힘들어? 집에서 매일 노는 놈이. 그 사이 라면물은 넘쳐 흐르고 있었다. 민수는 멍하니 라면 봉지를 뜯어 냄비에 넣었다. 오늘도 물부른 라면이었다. 아이고, 내 팔자야, 많이 처먹어라. 아버지는 문을 막 차고 나갔습니다. 민수 씨는 오늘도 물부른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결국 아버지도 결심을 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정사장 잘 지냈지? 전화로 이야기한 거 좀 생각해봤나? 민수가 전 직장에서 억울하게 잘렸어. 일은 잘하는 애야. 성실하고 착해. 정 사장, 부탁이야. 이번 한 번만. 아들 입사 청탁을 하고 있었다. 정 사장은 고등학교 동창, 별로 친하지도 않았던 친구이기에 더욱 민망해했다. 민수 전 직장이 영업부였고 자네가 허락하면 이력서 보내라고 하겠네. 염치 없는 부탁인 거 아는데 결혼도 했고 아이도 둘인데 너무 딱해서 그래. 철수야, 요즘 경기가 안 좋아. 나도 알지, 정 사장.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부탁을 하지. 그래, 일단 알았어. 이력서 좀 메일로 보내라고 해줘. 그리고 우리 회사는 낙하산 입사를 많이 싫어해. 실적으로 인정받아야 할 거야. 입사만 하게 해주면 각오는 시킬게. 그렇게 민수는 간신히 아버지 친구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녁 시간 삼 층에서 아버지가 내려왔습니다. 며느라가 삼겹살 사왔다. 오늘 저녁 같이 하자.
네, 아버님. 뭘 축하할 일이라고.
며느리는 조용히 말했다. 첫 출근, 아들이 모처럼 멀쩡한 모습으로 아침 일찍 나가는 모습을 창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민수야, 잘 버텨서 살아남아야 한다. 아버지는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난 어느 날 아버지는 조용한 아들집을 보며 잘 적응하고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버지는 친구 정 사장에게 고마움을 표시할 겸 아들 회사를 찾아갔습니다. 회사 앞 로비.
어느 분 찾아오셨지요?
아, 영업부 박민수요.
아, 잠시만요. 네, 올라가세요. 삼 층입니다.
철수 씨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삼 층 엘리베이터 앞에 내린 철수 씨가 저 멀리 아들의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요즘 할 일이 없지? 그럼 내 구두 일 층에 가서 맡기고 와.
김 부장이었습니다.
네, 부장님.
자주 있는 일 같았다. 그런데 민수 씨가 구두를 들고 일 층으로 안 가고 비상구로 들어간다. 서른일곱 살 두 아이 아빠. 박대리로 입사해서 이 주 동안 이런 일만 한 것 같다. 부장 구두 닦기. 저게 무슨 일일까? 아버지는 민수 씨가 나올 때까지 비상구 입구 뒷면에 몸을 숨긴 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깨끗해진 구두를 들고 나오는 민수 씨. 아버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아들을 관찰했습니다. 그때 지나가던 직원들.
저 사람 정 사장 친구 아들이래. 서른일곱 살에 대리로 왔대.
삼 년 백수하다가 아빠 찬스로 들어왔대.
시아버지 집 얹혀 살면서 부인 월급으로 산대.
완전 loser 아니야? 집도 아버지 집에 얹혀 산대.
아들의 사생활까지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야, 박 대리, 커피 여러 잔 사와.
백 차장이란 사람이었습니다.
다들 주문들하고 회의실로 와.
아버지는 복도 구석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뭘 한 거야? 아버지는 며느리가 했던 말, 자신이 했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건데? 내일 모레면 마흔인데 뭐 하는 거냐?
창피한 줄도 몰라요.
창피해서 친구들 못 봐. 친구는 다 성공했는데. 아들은 이렇게 힘든데 내가, 며느리가, 우리가 아들을 죽이고 있었구나. 위로는 한 번도 안 했어. 미안하다, 민수야.
아버지는 아들이 퇴근할 때까지 회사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저녁 일곱 시 터벅터벅 걸어나온 민수씨. 민수야,
아버지!
아빠가 다 봤어. 아빠가 미안하다. 구두나 닦고 커피 심부름이나 하고 이런 거 하려고 회사에 들어온 게 아니잖아. 이런 회사 그만둬. 아빠가 책임질게. 이 층에서 평생 살아도 돼. 이제 구박 안 할게. 집에 가자, 아들아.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함께 걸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김 부장은 돈도 주지 않고 구두를 닦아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 차장 주도로 회사 내 왕따를 시켰고 그로 인해 민수 씨는 영업부임에도 어떠한 시적도 못 올렸다고 합니다. 자식과 아내에게 빛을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며 참았다고 합니다. 퇴사 후 민수 씨와 아버지는 노동부에 직장 내 괴롭힘으로 김 부장과 백 차장을 신고했고 그들과 회사는 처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후 민수와 아버지는 일 층 상가에서 과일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새벽 네 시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도매시장으로 향합니다. 민수야, 이 수박 신선해 보인다. 성실함과 부지런함으로 삼 년 후 민수는 드디어 가족을 위한 작은 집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그 후에도 민수 씨는 사업을 확장해 동네 대형 슈퍼까지 하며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언제든 위기는 옵니다. 실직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서른일곱 살 두 아이의 아빠가 비상구에 숨어 구두를 닦아야 했습니다. 왜일까요? 가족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가족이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가족이 힘들 때 구박하지 말고 안아주세요. 위기는 누구에게나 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공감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